안녕하십니까, 고비입니다. 요게 그 엉겅퀴의 그 뿌리와 줄기가 이어지는 부분이죠. 와, 이게 딱 봐도 야, 이래서 약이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보라색 가운데 이제 황금색처럼 노랗게 물들어 있고요. 그 바깥 주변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우리 아주 신비로운 색을 띠고 있네요. 제가 뭐 의학적 지식이 뭐 약학이나 의학 이런 지식이 뭐 전문적으로 있는 사람은 아닌데 이 보라색 계통이 그 약효가 좋은가 봐요. 그 자색 돼지 감자, 그 돼지 감자도 보라색, 이 자색이 보라색이 띠는 게 되게 약성이 더 좋단 말을 들었는데, 이 그 엉겅퀴를 이렇게 캐서 이렇게 줄기와 뿌리 사이 이렇게 깨끗이 손질하다 보면 이렇게 가운데 노란 황금빛이 보이고, 황금빛이 이렇게 보이고, 그 주변에는 이렇게 보라색 빛이 아주 선명하게 나옵니다. 이 보라색이, 이런 자색이 약성이 일반적으로 좋은 거로 그렇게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. 이 뿌리도 아주 엄청 튼실하고 좋은데, 특히 이 부분 줄기와 그러니까 잎새 부분과 뿌리가 만나는 부분 있죠. 그 단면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주 신비롭고 아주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. 가운데는 아주 황금빛으로 노랗게 물들어 있고, 그 주변은 이런 보랏빛. 생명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사람의 어떤 인간의 그 필요에 의해서 이런 자연을 이용하고 잘 활용하는 건데, 늘 그러면서 이런 약초를 채취할 때마다 경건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죠. 오늘은 이런 보랏빛 엉겅퀴, 이 보랏빛 엉겅퀴의 모습에 또 신비로움과 경건한 마음을 갖게 되네요.